배동수사진보정연구소입니다. 포토샵 라이트룸 클래식 통합 강의 6강 하겠습니다. 6강에서는 배경 레이어 하는 개념하고 일반 레이어 하는 개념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포토샵에 나올 때는 그냥 배경 레이어는 배경이라 되어 있고 일반 레이어는 레이어라 이렇게 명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토샵 이 자체가 이제 우리 한글 버전으로 아직까지도 영어 버전으로 강의를 하시거나 영어 버전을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굳이 어렵게 영어 버전을 써야 될 필요성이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 한글 버전이 오히려 제가 강의를 해보니까 저도 이제 초창기에는 영어 버전으로 이렇게 제가 강의를 드리기 때문에 영어 버전으로 이제 사용을 하다가 처음에는 영어 버전으로 제가 이제 강의를 좀 진행하니까 너무 어렵게 진짜 생각을 하는, 그래서 한글 버전을 돌렸는데 이 한글 버전을 돌리다 보니까 요새는 영어 버전으로서는 뭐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많이 바뀌다 보니까. 근데 이제 몇 가지 번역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레이어라든지 이런 마스크, 레이어 이런 부분들은 이 레이어란 말 자체가 층이니까 이걸 번역해서 층 뭐 이렇게 표현하기는 좀 애매하니까 원래 그대로 표현으로 레이어라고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서는 영어 표현 같은 경우는 이 사전을 찾아서 이 한글로는 뭐라 하는지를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하는 말은 층을 이루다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포토샵의 배경 레이어와 일반 레이어 부분인데 비교를 해보면 포토샵에서 배경 레이어와 일반 레이어는 이미지 편집 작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면 각각 고유한 특성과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경 레이어에서는 이미지의 맨 아랫부분에, 그러니까 층을 이루고 있는 맨 아랫부분에 잠겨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물쇠 아이콘으로 이렇게 잠겨져 있는데 풀면은 그 일반 레이어로 바뀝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배경 레이어에서 바로 작업을 하지는 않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 일반 레이어가 되니까 레이어에서 보통 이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경 레이어, 일반 레이어, 이제 레이어를 하는 부분을 다른 의미로 조금 이야기를 하면은 필름 위에 사진이 인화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제일 쉽습니다. 배경 레이어에서는 그냥 일반 인화지에 종이에다가 사진이 인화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지울 수가 없고 또 작업을 안 하고 그대로 잠겨 있는 부분인데 일반 레이어는 투명한 종이 위에, 투명한 비닐 위에 사진이 인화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오히려 나중에 이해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배경 레이어, 일반 레이어 이 부분은 서로 이제 왔다 갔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알기 쉽게 보면은 투명한 그 비닐을 이렇게 층층으로 이루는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레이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처음에 들어오면은 배경으로 이름이 딱 들어옵니다. 배경으로 이름이 딱 들어오고 그 위로 쭉 올라가는 이 부분들은 전부 다 레이어라는 명칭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토샵 배경 레이어는 그냥 배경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부분들은 전부 다 레이어라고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 포토샵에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보면 레이어를 하는 말, 레이어는 종이 뭉치와 같습니다. 레이어 패널에서는 이미지 일부를 별도의 편집 가능한 레이어로 구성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어의 개념은 올라가면 레이어다 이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서히 이제 단축키가 나오는데 이 단축키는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그 뭐냐면은 액션을 구매하면 이 부분은 이제 몰라도 되는데, 그렇지만 제가 많은 부분들을 이렇게 그 단축키를 갖다가 단축키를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제시하는 단축키는 이렇게 꼭 외워두는 부분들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에 올라가는 복사하는 부분들이 이 컨트롤 J를 하면은 한 장 한 장 복사가 되면서 계속 레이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붙여넣기 방법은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요 부분도 완벽하게 여기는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복제하는 방법 요 부분도 한번 더 살펴보겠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여기 있는 부분들이 레이어 쪽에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을 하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이 휴지통이고 요 두 번째 있는 요 부분이 이제 새 레이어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 이 새 레이어 부분하고 휴지통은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진을 이렇게 이제 같은 사진을 포개할 수도 있고, 여기에 보면 이제 다른 사진인데, 다른 사진을 여기 아래쪽에 이제 배경에는 다른 사진을 두고, 레이어에서 요 사진을 놓으면은 올라가면은 레이어가 되고 맨 아래쪽에 있으면 배경이 되고 여기는 이렇게 자물쇠가 채워져 있습니다. 요 부분을 직접 포토샵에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포토샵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먼저 설명드릴 부분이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 방금 그 설명드렸던 이 부분이 배경을 쭉 당겨와서 이 안에 집어넣으면 위에 레이어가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레이어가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J 해도 레이어가 생성되는 겁니다. 그리고 생성된 거를 여기에서 쓰레기통을 클릭하고 당겨와도 되고, 클릭하면은 레이어가 삭제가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부분을 쭉 당겨와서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배경 복사해 갖고 레이어로 올라가집니다. 그리고 이걸 쭉 가져와서 쓰레기통에 집어넣으면은 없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컨트롤 J, 컨트롤 J 이렇게 하면은 계속 그 위에 레이어 1, 2, 3, 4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여기서 이제 아실 분은 여기 작업 내역을 펼쳐놨는데 작업 내역의 맨 위에 올라가면은 원위치 한 장 한 장 할 때는 없애기 쉬운데 여러 개 올라가 작업할 때는 맨 위에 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이제 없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액션을 만드는 부분은 그냥 간단하게 복사, 복사 이걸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 있는 부분을 클릭, 클릭해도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되고, 이 배경 있는 부분들 뒤에 있는 자물쇠를 풀면은 레이어로 바뀝니다. 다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하면 다시 배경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이제 좀 왔다 갔다 이제 이렇게 되는 부분들이고, 지금 먼저 여기서 만약에 이 사진을, 자, 이 사진을 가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컨트롤 D, 자, 이 사진을 지금은 복사한 거고, 복제하는 부분들은 이미지에 들어가서 복제를 하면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컨트롤 J 해도 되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우리가 설명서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컨트롤 A, 컨트롤 C, 이 앞쪽에 가서 컨트롤 V 이렇게 하면 똑같이 레이어가 생성이 되어집니다. 그럼 차이점은 복사본이 남고 여기서 만들어지는 그 과정만 지금 다른 겁니다. 자, 쓰레기통에 지우고 클릭 당겨와도 되고 클릭하고 휴지통을 클릭하면 없어집니다. 이 복사본 이 자체도 여기서는 바로 삭제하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사진으로 해도 되고, 이 사진도 컨트롤 A, 컨트롤 C, 앞쪽 사진에 가서 컨트롤 V 이렇게 하면은 이제 붙여집니다. 삭제하고, 또 하나는 방법은 여기서 컨트롤 D, 여기 붙여넣기 하면은 여기서 이제 액션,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서 요 상에서 복제를 하면은 똑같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액션에서 하는 지금 액션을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들은 제가 작업을 진행하면서 어떤 부분들은 이 액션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액션의 사용법을 대충 좀 알아줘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부분에 들어가서 붙여넣기 하면은 마찬가지로 조금 전에 했던 방법이 이렇게 이제 붙어졌습니다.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해도 되고, 액션을 하는 부분들은 여러 가지 작업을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하는 부분들을 편리하게 one click으로 이제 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하여튼 이번 강의에서는 맨 아래쪽에 이제 배경 레이어는 자물쇠로 잠겨져 있다. 그래서 이 부분보다는 컨트롤 J, 컨트롤 J를 하든, 그랬으면 끌어와서 이렇게 플러스에 집어넣든 이렇게 해서 레이어를 만들어서 작업을 한다 하는 내용만 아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붙여넣기 할 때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갖고 다른 사진에 붙여넣는다. 요것만 정확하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복사, 그 다음에 복제하면 옆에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붙여넣기 하면은 요렇게 요 사진 위에 아래쪽에 보면은 이 사진이 있고, 이 사진을 위쪽으로 요렇게 이제 올려 붙이고, 아래쪽에 있는 건 배경 레이어고 일반 레이어다. 레이어는 층층이 쌓는 부분이 레이어다. 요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전체적으로 배경 레이어와 일반 레이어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